형 보고 싶었어?
당연하죠. 피파랑 롤 둘 다 형 보고 시작해서 게임을.
어. 롤? 아 진짜?
네. 깨자마자 형 생각하고 했어요.
아 진짜? 야 거의 뭐 첫사랑 아니냐 이거? <laughs> 고맙다.
네.
너 때문에 방송을 열심히 하는 거야.
네.
아 진짜로. 나를 이렇게 좋아해주는 사람이 있다는 거를 형이 이번에 느껴서 생색내는 거야. 너 때문에 열심히 하는 거니까 너도 꼭 건강하자. 진짜로.
네.
약속이야. 나 근데 진짜 이번에는 진짜 좋은 결과 내보고 싶다. 첫 대회 나가고 조별리그 탈락했잖아요, 호주로. 그때 일 승 일 무 일 패였나? 그거 끝나고 나서 내가 방종하고 나서 이제 유튜브 들어갔는데 유튜브에 딱 그 성규 영상이 뜨더라고. 갑자기 내 알고리즘에 유튜브에. 하늘에서 응원 많이 해줬을 텐데 괜히 너무 미안해가지고. 여러분들 응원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올게 왔습니다.
네, 그렇죠.
아, 올게 왔고요.
와,
와, 마르코비치랑
스피드 백오십.
저키에
순속이 있으니까.
와, 벨은 백오십사가 나오네요.
와.
팀이 미치긴 했다.
사실 뭐 양발이었어도 중앙에는 잘 안 쓸 것 같았는데.
아씨, 센데. 포를라! <laughs> 아, 너무 너무 내려앉아 있다. 근데 얼씨구? 와우! 쉬는 날편 될 놈들! 아! 발베르데! 계속 내려앉아 봐. 때려줄게. 계속 내려앉아 봐. 나이스!
아, 근데 박성주 선수가 사일이삼류의 전술들도 연습을 많이 했네요.
와, 이거 포를란은 제트디로, 발베르데는 그냥 D꽝.
어? 오, 씨, 뭐야? 개빨라. 와, 다행이다. 와.
이렇게 해서 마지막 기회마저도
자, 이렇게 경기 종료. 박성주가 팔 강에 진출합니다.
Nice, nice, nice! 아, 근데 위험했어, 위험했어. <laughs> 스카우터 너 뒤졌다.
치고 오는 거는 자신감에서 보여주는 플레이거든요.
오, 에이토!
모라타!
않는 게
중앙!
와!
아! 잘해요. 그냥 압도하고 있어요, 지금은.
예.
그러니까 이게
와! 아, 제트까지!
와! 어, 그렇죠.
패배가 없어요.
사전전승이네요.
사실 스카우트 선수가 우승 후보로 거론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이번 대회는 진짜 우승 후보로 거론되고 있거든요.
네.
지금 무패입니다.
뭐 스페인 거의 뭐 무적 함대입니다.
이 둘 경기도 진짜 이거 삼곽 갈 것 같거든요.
박성주도 지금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근데 박성주 선수가 깨달은 게 있어요.
어.
중거리를 때리기 시작했습니다.
맞아요.
자, 일단 엄청난 공격 수를 가지고 있고 슈팅적인 부분에 대한 장점들이 굉장한 팀입니다. 중거리 탑재가 돼 있고요.
네. 어, 보니까 지난 경기 땐 삼중미를 썼던 것 같은데 오늘은 투중미 원볼이네요.
우루과이도 사실 엄청 좋은 게 여기도 중거리 슈팅이 포를란, 그리고 원톱에 카바니가 돌았습니다.
아, 움직임만으로 뭔가 어그로 끌고 중미의 중거리로 한번 승부를 보겠다.
아, 그렇죠.
네. 야, 여기서 보게 될 줄이야. 자, 두 분 한마디씩 나누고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근데 오늘 경기가 제일 긴장이 안 돼요.
오, 왜요, 왜요?
그냥 뭔가 긴장이 안 되는 느낌? 뭔가 그냥 결승에서 만날 상대를 미리 만난 느낌이라 그냥 뭐 내가 준비한 대로만 하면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아서 솔직히 크게 긴장이 안 됩니다.
가오 잡는 거죠? 예.
아, 카우보이.
쫄았으면서. 내가 너의 앞니를 한번 부셔볼게, 이거.
아.
푸드컵에서 아무도 못 해본 무패 우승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아무도 못해.
바로 준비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야, 근데 이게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파이팅!
어, 지금 왜 이렇게 재밌겠지? 어, 졸라 흥분되는데, 오늘? 아, 이 새끼 이거 모라타. 딸깍으로 가는구만.
아까 그런 얘기를 했어요. 팀
오? 오, 판단 좋은데?
야,
아니, 백 점짜리 판단 진짜.
지금 완벽했어요.
응.
모라.
아, 팀 진짜 지리긴 하네, 근데. 어, 뭐야? 오히려 좋아. 개꿀? 가자. 가만히! 아! 이걸! 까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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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까비.
어, 올리베라로
오케이.
야, 일단 오늘 스카우터는 중거리만 가져오는 게 아니라 크로스까지의 그런 패턴을 또 들고 왔습니다.
수비. 자, 그리고 삼십 분 잘 버텼거든요.
음. 그쵸. 버틴 자에게 빛이 있나니.
엔조,
어, 기회가 좀 오고 있는 박성주고요.
비냐,
근데 저 사일일이가 확실히 수비할 때는 중앙 지역에 숫자가 많아가지고 결국 중미가 올라가줘야 돼요.
네.
지금처럼.
마르틴 카세레스 드리블.
오?
발바르데!
야, 파포스!
야, 이거 잘했다.
앞니 딱대. 아우 아우 아우. 조심해. 형이 간다. 씨발! 아 이걸! <laughs>
있거든요.
그래, 박성주 중거리 때립니다 이제.
맞습니다.
네.
업 아니야? 업 아니야? 나 나이스! 이창아 이걸 못 왜 안 끝내? 오케이.
자, 일단 일 대 일. 사실상 이 경기 엄청나게 팽팽한 걸 지금.
아, 어, 그래도 역시나 뭐 양선수 클래스가 느껴지는 경기를 보여주고 있고요.
라모스,
네, 우승 후보다운 경기예요.
네. 어, 근데 스페인의 선수를 하나하나 보고 있으면 체감이 진짜 좋아 보이긴 합니다.
야,
저런 팀 하다 보면 이제 하나 단점이 페이스 up 계속 땡기거든요. 근데 그런 게 없어요, 지금.
그죠.
절제를 한다는 거죠.
파벨로스,
절제입니다, 스카우터.
파비안 루이스.
한, 한, 오, 굴절.
오. 아, 라모스로 또.
네, 땡기면서. 근데 지금 계속해서 박성주 선수는 길목만 잡아주고 있어요.
로드리가! 파비안 루이스!
와!
골! 음.
오, 긴장 진짜 많이 했나 본데요?
네, 그리고 또 빠른 선수고.
그쵸. 스페인에 진짜 좋은 풀백 많거든요.
네.
값도 싸고.
야, 와!
파루, 파루, 다시.
음, 끌어내죠. 이러면 나올 수밖에 없고요.
어, 이거 중앙각, 중앙각 나오는데요?
네. 튀어나오면은 뒷공간까지도 리스크를 줘야 되는데.
안 들어가요? 오!
와, 제테각 있어요!
와! 와, 들어가지 않았지만 멋진 플레이를 보여주고 있는 스페인 무적함대 우터입니다.
근데 진짜 두 선수가 팽팽하기도 하고 진짜 지금 남은 선수 중에서 강력한 우승 후보가 맞는 것 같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사실 사이드 쪽에서 U자 빌드로 내려오는 이 안정감이 상당히 좋은
네.
맞아요.
스카우터거든요, 지금.
자, 사일사일 특성상 위아래 상하운동 갔었을 때의 상대방 수비의 균열이 나는 것들을 중앙중앙 하프 스페이스 찔러줘야 되는데요.
어, 어.
자, 중거리가 또 열릴 수
하프 다시 중앙.
포를란 있거든요.
있어요!
포를란! 아우 진짜! 아우 앞니! 아우 씨!
네.
와, 연장전 가네요.
아.
네.
재밌다.
네,
재밌다.
재밌습니다.
에.
재밌어요.
근데 연장 갈만해요. 이거 연장 가는 게 맞.
네.
시원하게 하자.
에이 패스 너무 좋은데요? 와, 근데 마요가 유티 클래스 금카여서.
아, 못 돌아서요. 오!
오, 수아레즈.
와.
야.
와.
자, 잔드립을 쳐주면서.
위에 뛰어, 뛰는데 안 올려요. 올리진 않습니다.
자, 저 시간 보나요?
카바니가 라인을 탔어야 되는.
디에고!
오!
아,
아, 키퍼 컨트롤.
오! 발베르데 있고요.
뒤쪽 또 있어요.
와, 이거 폴란
와, 다시 한번 볼을 한 번에.
다시 포를란 또 왔습니다.
디에고 있다!
제껴지면 중거리입니다. 제껴지면 중거리예요.
아, 큰일 나요.
아,
아, 까비 까비.
아.
역시 수미 본좌 로드리.
아, 까비 까비. 아, 그냥 찰 걸 그랬나? 아, 근데 디, 각이 안 나왔어. 까비 까비.
뒤 거쳐가고요.
대우승이 진짜 가능할지.
오, 옵사이드 미스가 살짝 있었는데.
오. 그러니까 사일사일 특성상 원볼.
어? 어?
아!
야, 이렇게 되면 부트라게는 빠르거든요.
자, 이거 숫자거든요.
위쪽 각도 있고요. 뒤쪽에 따라오는 선수도 있습니다.
부트라게뇨.
어디다 주니?
아, 선택지가 조금 아쉬웠네요.
고맙다, 창화야.
그렇습니다.
네, 한 템포 쉬어주면서 뒤쪽에 로드리를 봤더라면 슈팅각까지 나올 뻔 했는데.
예. 앞을 봤어요.
네.
자, 발베르데
아, 중앙각 좋죠?
오, 침투해요.
사이드 쪽에 위로 여기도
야!
가면서
양발인데.
아!
아!
올리베라.
내주고.
오!
오, 열렸어요.
오이.
발베르데!
빨배!
아, 힘들어갔습니다.
아!
아니, 게이지 존나 약하게 채웠는데? 나이스! 아, 이걸 왜 못 막아! 나이스!
오, 다시 한번 왼쪽.
까비.
완벽하게 속였어요 방금은.
왼쪽 세 번. 여기는 번갈아. 이러면 번갈아 입장에서 좀 쫄리거든요.
이러면 반각이 올 가능성이 높은데.
죽어!
어, 왼쪽 또 때리면 진짜.
아, 이걸 왜 못 막아!
오, 잘 찬다. 심리전도 되게 좋고.
그러네요. 땅볼 없이 그냥 상당 위주인데.
응.
카바리!
나이스!
와, 빨리 뛰었어요.
어.
이번에도 타이밍을 맞추지 못했고.
자, 이제 다섯 번째 키커 서든데스.
아, 이걸 왜 못 막아!
오!
아,
막히는 줄.
어?
오, 라모스 슛이 꽤 괜찮은 센터백이니까.
그렇죠.
발베르데.
막히면!
오케이! 나이스!
저건 이제 방향키 위까지 눌러줘야 막아요.
아, 맞아요.
예. 서 있기만 하면 안 막습니다.
자, 이러면 후터가 아,
어.
아.
방향 자체는 굉장히 잘 읽고 있거든요, 스카우터가.
네. 자, 낮은 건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거 봐요.
아!
나이스!
아, 씨!
오케이!
뭐야?
실력적으로 네가 압살했어. 네가 압살했어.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압살 아니거든요.
상대 박성주 아니야.
예.
박성주 잘했어요.
잊어. 아무 일도 없었어. 일 대 일이 아니 영 대 영이야.
바로 두 번째 경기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 보여. 아!
왜 잘했는데? 아니, 우터가 진짜 침착함이 느껴지는 게 트랩 계속 쓰는 건 아니니까 일부러 쓰게끔 만들어서 공간 만들어서 그냥 좋아요.
그럼 안 나와 봐. 안 나와 봐.
수지! 하, 까비!
아무래도 이제 상성상으로는 투중미를 쓰고 있고 더블 볼랜치가 아니다 보니까 딸려나가면은 뒷공간 아까 부트라게뉴에게 줘서 실점하는 것처럼
네.
네.
이게 무서워서 못 나가고 있는 박성주인데, 사실 저렇게 하다 보면은 약간 좀 심리적으로 이게 좀 조급해져서 뛰쳐나갈 법도 하잖아요.
네.
잘 참네요. 역시 아, 두 아이의 아빠, 인내심의 대가, 대명사가 되고 있는 박성주입니다.
음, 음, 아빠의 힘. 응.
오, 저, 저,
카바니,
가바니.
좋았어요.
카바니.
버텨주면서, 어? 열려요?
포를란, 포를란.
삼꽉 가자, 삼꽉 가자. 삼꽉 가자.
어, 지금 뭔가 패스의 템포가 살고 있는 박성주죠.
자, 왼쪽.
자, 프랜시스 콜리, 포를란.
네.
어, 파, 들어갈 수 있어요.
안 막아!
오.
아, 이 팀을 어떻게 쓰는지를 너무 잘 알아요, 지금.
커터? 하기에는 아쉽죠, 모라타가. 커터? 하기엔 좀 아쉽죠?
오, 밑에 열렸는데 주지 않죠. 페이크야,
아쉬워요.
가운데, 가운데 침투 있고요.
페이크.
어? 열렸거든요?
오우, 니어디 판단.
이나요?
오, 뺏었어요. 와.
아, 팀 존나 세네, 진짜.
이제 할 수 있는 건 다 했네요.
네.
사울?
어?
오, 이거 돼요?
이거 이겨낼 것 모라타!
와, 된다! 넣어야죠.
아, 이걸 심리전에서 졌어요.
네, 사실 힐트볼로 한 번만 쳐줘도 각이 완벽하게 열리는 각이었는데.
그쵸.
예.
나이스.
와, 이게 위쪽에 따라가는 각도 있었기 때문에 쉽게 주진 못했고.
아, 이거 좋은데요?
모라타.
버터 쳐두고 중앙 아직 없어요?
자, 부트라게뇨가 들어온 게,
아!
아, 도는 게 한 세월입니다 지금.
아, 그쵸. 저렇게 저렇게 부트라게뇨가 안쪽 들어왔으면 딱 좋은 각이긴 했는데 이게 좀 아쉬웠고.
잘라냅니다. 잘라냅니다.
자, 기회가 옵니다부터. 아직 시간은 충분하거든요.
중앙 위에 있고요.
커터가 아끼고.
다시 돌아 사울.
사울이에요.
아, 이게.
아!
야, 근데 수아레즈 수비 기여도도 진짜 좋네요.
예.
계속 이겨봤으니까.
으아, 일 대 일.
와, 이거 이렇게 되면
재밌어집니다. 일 대일 세트까지 지금 가져가면서 삼 강을 갑니다.
그리고
우터가 사실 무패 우승은 이렇게 되면 이제 물이 건너가면서
날라가죠.
예.
예,
예.
아.
진짜 중요한 매치.
찐막.
찐막 오프라인 무대의 한 걸음.
찐막. 예.
어머니 닮았네.
맞아요.
진짜로.
엄마 닮았다는 얘기 많이 들어요, 주변에.
어.
아, 형은 잘생긴 건 아니고 귀여운 거야?
얼른 건강해져갖고 형이랑 저 랭게임 한번 뛰자.
네. 네.
성규야 보고 있냐? 성규야 보고 있냐? 형이 꼭 이길게. 응원해줘.
뭐 큰 변화는 아닙니다만 이렇게 에이패스 찔러놓고 초반 공식이 있는 거죠.
그렇죠. 우턴 이렇게 해서 빠른 득점을 지금까지 넣었는데요.
태고볼.
자, 이것도 볼 세고요. 마르코스, 요렌테.
있어요. 있어요. 자, 왼쪽.
이것도 짧게 주고 마무리해야 됩니다.
길게.
나초, 나초.
원터치.
자, 나초. 그리고
와!
와우!
오, 근데 템포 빨라졌는데요, 우터?
다시 바로?
제발.
벨트.
풋볼럴.
나이스.
야, 수비가 너무 좋아요 지금.
카세레스 주고요.
결국 사일이삼은 전방 직진을 할 수 있냐 없냐, 직선적인 침투를 만들어야 되는 박성주입니다.
발베르데?
어?
어?
반칙.
파울인가요?
오!
어?
파울 아닙니다.
오케이.
예.
괜찮아 괜찮아.
진짜 팽팽합니다.
지금 여기서 뭔가 골대 쪽으로 들어가지 못하고 서로서로 중원에서의 힘싸움을 계속 또 뺏기고
네.
네.
뺏고 하고 있습니다.
위로.
자, 모라타 어딨나요? 모라타 어딨나요? 모라타 어딨나요?
마르코스 요렌테.
여기요!
모라타 어딨나요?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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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아니.
야, 뭔가 비슷해 보이지만 삼 세트에서의 우터는 좀 다른데요.
네가 더 천천히 해.
근데 사실 생각해보면 지금 세트만큼 우터가 좋은 템포로 경기한 건 없었거든요.
음, 맞아요. 우가르테.
검은 사제들 아닙니다.
아, 그 박소담 씨.
자, 포를란 잡으면 무섭죠? 그래서 싸울 로드리 와야 됩니다. 우가르테, 어, 포를란 피했어요!
어?
포를란!
디에고!
아,
부셔! 부셔! 오케이!
이렇게 되면 또 일 대일. 여기가 진짜 뭔가
와. 아, 이거 연장 또 가도, 또 가도 이상하지 않아요, 진짜.
심해진다 여기.
둘이 누가 이길지 정말 모르겠습니다.
그러니까 어, 진짜 황벨이네요.
예.
어, 야, 각자 이 포메이션으로 얼마나 많은 연습했는지도 느껴지고요.
오우, 침착하게 한 땀 한 땀.
어?
아, 끌어내죠. 어, 살짝 트랩을 쓰면서 반응하고 있는 우터. 안 하던 거 하면 그때 실수 나옵니다.
오! 들어왔고요.
오, 이거 카바니 열렸어요.
발베르데까지.
이치
와!
오!
와!
이치!
땡겨주면서 각 만들었거든요.
발베르데 한 번만 해줘! 오케이, 까비.
아, 요렌테.
와! 야, 이거는 진짜 적재적소에.
괜찮아, 잘했어. 키컨했어, 키컨했어.
자, 빠르거든요.
이 정도 가면 진짜 이제 체력 싸움이에요, 체력 싸움.
파비안 루이스.
앞쪽.
들어와서 파비안 루이스.
오, 사이드 삐용 켜주면서 밀어넣습니다.
아, 김, 김주롱의 제트 드리블 상대할 선수 누가 될 것인가?
오프라인으로 갑니다. 이거 이기면.
와.
야,
와, 근데 둘이 수비 집중력이.
근데 아무래도 이제 막판이기 때문에 저 이거 집중력이 굉장히 좋습니다.
자, 이것도 일부러 붙여놓고 한번 균열 만들고.
예.
되게 되게 의미 없어 보이긴 하지만 저렇게 침투하는 선수에게 S가 아니라 W로 찌르는 다음에 패스의 흐름을 만들어 놓으면 그 흐름 이후로 계속해서 우리 선수들이 동선이 확보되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저 디테일도 잘 살려주는 박성주고요.
자, 중앙 사울.
뭔가 전진을 하려고 하는 박성주, 포지셔닝으로 점유하려는 우터.
어.
부터.
네, 완전 극과 극이죠.
자, 왼쪽. 자, 천천히.
어, 위쪽에 띄우는 선수도 있는데, 아, 읽었어요.
모라타 어딨나요?
크로스 올라갈 걸 완벽하게 읽었어요.
야, 에이.
네.
자, 칠십칠 분에 우터볼 뒤쪽.
자, 반대 전환하면서 이거 중거리가 잡을 겁니다.
뒤쪽 준다면,
요렌테, 사울, 요렌테.
또 오른발이에요.
자, 로드리.
와!
와, 이거
와!
야,
들어갔으면
야, 이거 힐트볼로 벗겨졌으면 완.
역습 있나요, 이거?
자, 수지가 뛰는데요.
야, 나초 끌어냈죠?
침투 가운데.
오!
라모스 혼자예요.
왼쪽.
저 엔조 프라카촐리 카바니!
자, 가운데, 가운데 잡았어요.
아, 정면이에요.
아, 이야.
키퍼가 진짜 잘 막네요.
가운데 쪽에 센터백 붙는 거 확인하고 조금 더 먼 쪽으로 보냈는데 키퍼 손에 잡히면서 우터의 공격으로 갑니다.
부트라게는 퍼터가 좀 땡기거든요. 여기서 나오죠?
아, 못 넘겨. 오, 나와요, 나와요, 나와요.
퍼터가 땡겨요.
와, 뭐야?
아, 이거 때렸어요.
아, 야, 이, 네.
나 패스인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요.
야, 이거는 그렇죠.
와, 부트라게 해줬으면 제트에서 딱 주고 퍼터 딱 친 다음에 니어 제트지만 진짜 맛있었을 텐데.
아,
자, 사이드 포를란.
자, 페데리코 발베르데.
아래각 들어가는 패스입니다.
수아레즈.
야, 삐용이 켰어요.
네, 몸싸움 타이밍 보고요. 들어가는 선수 발베르데.
짧게. 어, 안 가네요. 참아요.
포를란 어딨나요? Where is 포를란?
포를란 저 위쪽에 있는데 여기
가운데.
여기 있네요.
있죠? 여기.
왔어요.
포를란!
야!
굴절. 자, 이거 막으면 되나요?
야!
추가 시간 일 분 빠르게 간다면?
야, 뭐 저거.
그래서 어, 퍼터!
오, 이겨내나요?
빵!
어?
어, 시간 좋.
카세레스.
아, 오!
아.
아!
오! 야, 이거 진짜 황벨인데요?
야, 진짜 재밌다.
신누 넣자고. 신누? 신누? 오케이, 좋다. 누네스 형 이제 해줄 때 됐어.
걸어 잠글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양 선수이기 때문에 진짜 여기서 실점을 하면 위험합니다.
아, 포를란 설계 들어가죠. 지금 박성주.
엔조.
오!
포를란 어딨나요?
수아레즈 제트네!
수아레즈.
수아레즈!
아!
암니! 아우! 까비!
스카우터에게 연장 전반 마지막 공격의 기회가 될 수도 있어요.
자, 라모스 백삼 분. 모라타.
자, 퍼터 좋았죠?
모라타.
뒤쪽에
침투시켜두고 사울.
지금 부트라게뇨가 뒤쪽으로 좀 나와 있거든요.
침투.
와, 모라타가 버텼죠?
어? 여기에서 접고
자,
일주 빨라 뒤쪽에 있는데!
폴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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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읽혔어요.
박성준 수비가 진짜 좋네요.
예.
네.
지금 상황 유효 슈팅 숫자 똑같습니다.
아, 그렇군요.
오 대 오.
자, 우가르테. 포를란이 다른 선생의
돌면 제트딘데.
폴란드.
포를란. 아, 아직은 멀어요.
야, 근데 집요하게 포를란의 슈팅을 노려보는 박성주입니다. 그렇죠. 사이드 쪽으로 좀 갔다가 상대방의 수비 간격을 좀 넓혀놓은 다음에 슈팅각을 봐도 좋을 법한 박성주인데
아직은 중앙이 많고요.
포를란.
조금 더 집요하게.
어, 이거는 어, 이거는 가야죠.
포를란! 포를란!
디에고! 디에고!
진짜 계속 포를란 노렸는데.
예.
예.
야, 이런.
네, 우승하고 싶었던 스카우터였는데요.
아니, 오 연승까지 갔었죠. 일 차전 이겼으니까.
그러니까요.
결국에 얼마나 좋아를 못 보나요?
어, 그런데 아, 근데 수비 숫자가 많아요. 공격 숫자 좀 늘려줘야 되는데.
아,
그렇죠. 큐에스 쳐주고 Q도 넣어주면서 공격 숫자를 좀 많이 늘려줘야 각이 나오거든요.
그래요. 사울 퍼터 모랏 따!
오. 오. 됐지?
아!
와, 이거 너무 뻔한 슈팅.
아,
야, 니어디디 혹은 또 제티에스에도 약간 세컨 볼 나올 법도 했는데.
그러니까요. 제트에스 있었는데 이러면 이러면 이제
야, 이러면 이제 끝났다라고 볼 수
끝날 가능성이
신누 형 해줘.
있겠죠.
높겠죠. 누니에스까지 왔으니까요.
신누 형, 내가 신누 형 넣은 이유? 신누 형 넣은 이유? 신누 형? 신누 형? 신누 형? 신누 형? 우리 누네스 형? 누네스 형? 누네스로 뭐 하려고? 이거 하려고 이 자식아. 이거 하려고, 이거 하려고. 신, 신누야! 나이스! 성규야! 성규야! 형이, 형이 했다. 형이.
성주가 진짜 이제 또 올라가고 싶어 하기도 했고 항상 이게 이게 이겼는데 나는 눈물이거든요.
그렇죠. 아쉬움도 있고 항상.
이겨서 이겨서 나는 눈물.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저 무대를 한번 맛보니가 흘릴 수 있는 눈물이라고 봐요. 그 아쉬움과 서러움을 아니까.
어. 어.
아,
진짜 미리 보는 결승전.
아, 우토도 너무 잘해줬어요.
우터도 잘했고.
맞아요.
예.
아.
오프라인 가서 진짜 성규 어머니 모시고 진짜 보여주고 싶었는데 그때 못해가지고 진짜 내가 너무 미안했는데. 아, 성규야 진짜 내가 약속했잖아 임마.
아빠 울었지?
아니야, 안 울어, 안 울어, 안 울어.
울었잖아. 엄마 봤어.
세아랑 주호가 아빠 응원해줘서 아빠 이겼어. 대회한다고 많이 못 놀아줘서 미안해 세아야, 주호야. 아빠 대회 끝나고 놀러가자.
응, 응.
음. 아, 너무 빨리 울었어. 저번에도 울고 다음에 떨어졌는데 아니 아까 갑자기 성규 생각이 나가지고 씨. 내가 씨, 눈물 참으면서 게임했잖아. 씨. 왜 울어? 왜 울어? 남자가?
엔티성사업님 네.
아니 근데 이번 대회 뭔가 막 운이 좋더라고. 막 아 이거 분명 이거 보고 있다.
형
나 지금 성규가 하늘에서 나 진짜 엄청 응원하고 있구나라는 게 느껴져가지고.
형 괜찮아 나는 안 울어 수 있도록 힘내서 지켜주고 도와줘 피에드라 헤이즈 비추님 별풍선 오백 개 감사합니다.
다 큰 어른이 질질 짜지 말고. 그래, 나도 진짜 재밌게 해서 후회 없어. 보여줄 거 다 보여줬고 당신한테 멋있게 져서 후회 없으니까
감사합니다. 꼭 우승하세요. 후이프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
아,
우승 가자.
당신도 꼭 우승해.
감사합니다. 진짜 여러분들 덕분입니다. 진짜로 응원 진짜 너무 많이 해주시고 내가 진짜 우승해볼게. 진짜 내가 진짜 우승해본다.
Are my lungs enough for the smoke and dust, or will I lose control? I breathe it in, let the darkness win, put pressure on my soul. I hear the sound, no longer bound to the man I was before. For my broken mind.